크리스마스 가족들과 강릉에 갑니다. 영화 보러 갑니다. 여기는 강릉 남대천 식구들하고 왔어요. 깨끗한가요? 깨끗하네요, 보니까. 예, 깨끗합니다. 자, 오늘 가족들하고 점심 초밥 먹고 영화 보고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영화까지 보고 이제 귀가하는 걸로 정했습니다. 가족들하고 <laughs> 식당 찍지 말까?
뭐야, 여보? 안 될까?
저기 뷔페집에 갔는데 대기가 52명이에요. 26개 <laughs> 팀이 지금 대기가 걸려서, 예, 지금 시내 구경하고 있습니다.
내 머리 완전 산발됐네.
아유, 대기 50명이 다 빠졌습니다. 아, 뷔페 먹기 힘드네. 강릉은 대기 좀 길어요. 가격이 만만치 않네. 아,
여보, 애들이랑 갔다 와.
너무 많이 다 먹었다. 아, 다 먹었습니다. 10만원. 아직도 빈자리가 없어요. 아유. 인형 뽑기 하러 갑시다.
그만해. 근데 또
영화관이 신축인데 규모가 작아요, 보니까. 여기 앞에 전망 좋습니다. 예. 남대천이 이렇게 보이네요. 자, 다시 강릉 대학로로 왔습니다.
제일 늙은 것 같아, 지금.
아, 크리스마스에서 확실히 사람들이 많아요. 쇼핑으로 확실히.
그럼 이쪽 가.
사람 많다, 이거. 아, 다. 뭐야.
와, 끝내주는데?
와, 대박. 대박, 요새. 두 번만에 뽑은 거야?
왜?
아, 이쁘다.
아니,
보자.
야, 그래도 꼭 뽑아갖고 오네, 하나씩은.
그러니까. <laughs>
이건 뭐야, 모자?
뭐죠? 야.
비니야?
또 하나 샀습니다. 여기 유명한 로또집이 있어요. 여기. 진평양행. 영화 좋아요. 다리까지 펼 수 있어요. <laughs> 안 되지 않네. 그래서 중앙시장이네.